싫어. 형 마셔, 형 마셔, 형 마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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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마셔, 형 마셔, 형 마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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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마셔.
싫어.
11시, 11시. 형 마셔, 마셔, 마셔. 와, 맛있다, 맛있다. 저, 후, 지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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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후, 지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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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지민, 지민, 지민. 여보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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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. 자려고. 아, 재훈이 형 이미, 아, 재훈이 형 아까 자고 나도 자고 있지. 아, 재훈이 형 이미, 아, 재훈이 형 아까 자고 나도 자고 있지. 아, 알았어, 자, 잘 자. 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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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샷.
또 전화 와? 또 전화 와?
전화 켜져 있었어.
지면 그거는 거.
지민아, 두 번은 안 돼.
맞아, 맞아. 이게 너무 있을 수 있는.
아, 이건 실화를 바탕으로.
아, 실화를 바탕으로.